이번 시간에는 우리 트랜잭션 CRUD 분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트랜잭션의 특성에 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우리 원자성, 원자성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관성이라는 것도 있고, 독립성, 격리성, 순차성이라는 것도 있고, 영속, 지속성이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때 이제 원자성이라는 거요. 자, 원자성이라는 거는 뭘 얘기하냐? 트랜잭션에서 이제 특정 연산을 했습니다. 연산을 했을 때 그 결과가 모두 다 이제 반영이 되거나 아니면은 전혀 반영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걸 보고 우리가 원자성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체크카드를 들고 제가 제 친구한테 돈을 이제 송금시키러 이제 은행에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기계 앞에 서서 이제 카드를 집어넣고 이제 비밀번호 누르고 이제 송금, 송금하겠다. 그거 이제 선택을 하겠죠. 선택을 하고 나서 이제 친구 이제 계좌번호를 막 누르다가 틀렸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다시 이제 송금하던 거 취소하고 다시 처음부터 해야죠. 그렇게 이제 하나의 트랜잭션을 비정상적으로 이제 종료가 됐을 때는 우리가 전혀 반영이 아예 안 되게 그렇게 이제 롤백, 복구를 이제 해줘야 되고요. 친구 계좌번호를 이제 정상적으로 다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금액도 정확하게 쓰고 이제 우리가 송금, 송금하는 버튼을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이제 어떻게 돼요? 이제 내 통장에서 돈이 이제 마이너스가 되고 친구 통장으로 이제 돈이 날아가겠죠. 그렇게 이제 정상적으로 그렇게 이제 종료가 됐을 때는 모두 다 이제 반영이 되게 우리가 완료, commit를 이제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트랜잭션에서 이제 어떤 특정 연산을 했을 때 그 결과가 이제 정상적으로 종료가 되면 이제 commit를 해주면 되고, 만약에 비정상적으로 종료가 됐다? 그러면 비정상적으로 종료된 그 시점부터 시작해서 또다시 이어서 하는 게 아니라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게, 원래 상태로 다시 되돌아가게 그렇게 이제 롤백을 이제 해줘야 된다고요. 그런 걸 보고 우리가 원자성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일관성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일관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기분이 똑같아야죠. 그걸 보고 이제 일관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작업 전후가 항상 같아야 된다. 그게 이제 일관성이요. 그래서 실행을 성공적으로 완료하면 언제나 일관성 있는 그런 데이터베이스 상태로 변환이 된다. 그게 이제 일관성. 작업 전후가 똑같다. 그게 일관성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독립성, 격리성, 순차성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는데, 얘는 이제 뭘 얘기하냐. 만약에 둘 이상의 트랜잭션이 동시에, 동시에 이제 병행 실행이 돼요. 그때 이제 어느 하나의 트랜잭션이 만약에 실행 중이에요. 그러면 이제 다른 트랜잭션이 그 연산에 이제 끼어들 수가 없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주는 게 우리 독립성, 격리성, 순차성이라고 이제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게 뭘 얘기하냐? 내가 만약에 화장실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이제 문 잠그고 이제 우리가 볼일을 보겠죠. 그때 이제 다른 사람이 들어올 수 있다, 없다? 없다. 못 들어온다. 그게 이제 독립성, 격리성, 순차성이요.
그 다음에 이제 영속성, 지속성이요. 이제 트랜잭션이 이제 성공적으로 이제 완료가 됐어요. 그랬을 때 이제 그 결과, 그 결과는 시스템이 고장이 나든 안 나든 무조건 이제 영구적으로 그렇게 이제 반영이 돼야 된다. 그걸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걸 보고 이제 영속성, 지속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트랜잭션의 특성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얘네들의 이제 앞글자를 따서 A, C, I, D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해요. A, C, I, D요. 그래서 요 트랜잭션의 특성은 영어까지 여러분들이 같이 꼭 기억하고 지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험 문제 나올 게 뻔하죠. 이 표를 그대로 그려놓고 중간에 이제 구멍을 빵빵 뚫어놓고 이 안에 알맞은 말을 써라. 그렇게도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 이런 설명들을 이제 장황하게 쭉 길게 이제 써놔요. 써놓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그렇게도 이제 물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 트랜잭션의 특성, 요 네 가지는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물리적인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설계를 할 때 데이터베이스에서 주로 이제 어떤 트랜잭션이 얼마나 자주 발생하는지, 어떤 작업을 이제 주로 많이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트랜잭션 처리 방법이 됐든 데이터베이스 구조가 됐든 그런 것들을 이제 설계를 해야 돼요. 그때 이제 우리가 트랜잭션을 이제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분석할 때 CRUD 분석이라는 그 분석 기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CRUD 분석이 뭔지 좀 살펴보자고요. 칠 번 문제를 보니까 이제 트랜잭션에 관한 특징이래요. 특징인데 빈칸에 알맞은 특징을 쓰시오 그러고 나왔습니다. 자, 요 문제는 우리 정보처리 기사 필기에도 포함되어 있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기사 필기 공부를 정확하게 하셨다면 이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맞출 수 있었습니다. 자, 트랜잭션은 데이터베이스에 모두 다 반영되도록 완료가 되든지 commit가 되든지 아니면 전혀 반영되지 않도록 복구, 롤백이 돼야 된다. 어떤 하나의 특정 작업을 했을 때 전부 다 반영되게 하든 아니면 전부 다 취소를 해서 원래 상태로 되돌리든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그래서 얘를 보고 all or nothing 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해요. 얘가 이제 우리 뭘 얘기하는 거예요? 원자성을 얘기하는 거죠. 원자성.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의 정답은 원자성이고요. 그 밑에 보니까 이제 일관성에 관한 설명이 쭉 나왔습니다. 트랜잭션이 그 실행을 성공적으로 완료하면 언제나 일관성 있는 데이터베이스 상태로 그렇게 변환한다. 이게 이제 일관성에 관한 설명. 그 다음에 가로 이 번 하고 나왔죠. 얘는 이제 둘 이상의 트랜잭션이 동시에 이제 병행 실행된대요. 그때 이제 동시에 병행 실행이 돼도 따로따로 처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느 하나의 트랜잭션이 실행 중일 때 다른 트랜잭션은 연산에 이제 끼어들 수 없다. 이런 거를 보고 우리가 독립성이라고 하는 거죠. 독립성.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이 독립성이 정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속성에 관한 설명이 쭉 나와 있죠. 성공적으로 완료된 트랜잭션의 결과는 시스템이 고장이 나더라도 영구적으로 그렇게 반영이 된다. 얘가 이제 지속성을 나타내는 그런 설명이에요.
그래서 정답을 쓸 때 여기서도 뭐 영어로 써라, 한글로 써라 그런 말이 없죠. 근데 지금 여기에는 이제 한글로, 한글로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냥 한글로 작성하는 게 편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문제에서 영어로 작성하시오 그런 말이 없을 때는 한글로 그냥 이렇게 작성을 해도 정답으로 전부 다 인정이 되니까 굳이 영어를 쓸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최대한 쉽게 간단하게 그렇게 여러분들이 정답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천이십일 년 이 회 정보처리 기사 실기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삼 번이요. 데이터베이스의 상태 변화를 일으키는 트랜잭션, 트랜잭션의 특성 중에서 원자성이라는 게 있는데 그 원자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서술해라, 간략히 이제 서술하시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트랜잭션의 특성에 보게 되면 크게 네 가지가 있었죠. 원자성이라는 것도 있고요. 일관성이라는 것도 있고 독립성도 있고 이제 지속성. 그렇게 해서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원자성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라는 거죠. 그래서 원자성이라는 거는 트랜잭션 연산은 데이터베이스에 모두 다 이제 반영되도록 완료가 되든지 아니면 전혀 반영되지 않도록 복구가 돼야 된다. 이런 특성을 의미하는 게 우리 원자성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 있죠. 이 말은, 이 용어는 꼭 들어가야 우리 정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게 이제 원자성이고요. 그리고 트랜잭션 특성에 보게 되면 이제 지금처럼 일관성이라는 것도 있고요. 독립성, 격리성, 순차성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영속성, 지속성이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더 있죠. 일관성이라는 거는 트랜잭션이 그 실행을 이제 성공적으로 이제 완료하면 언제나 언제나 일관성 있는 그런 데이터베이스 상태로 이제 변환이 된다. 그게 이제 일관성이고요. 독립성, 격리성, 순차성이라는 거는 둘 이상의 트랜잭션이 동시에 이제 병행 실행되는 경우에 어느 하나의 트랜잭션이 실행 중에는 다른 트랜잭션이 연산에 이제 끼어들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거를 이제 우리가 나타내는 게 이제 독립성, 격리성, 순차성이요. 그리고 영속성, 지속성이라는 거는 성공적으로 이제 완료된 그 트랜잭션의 결과는 시스템이 고장이 나더라도, 시스템이 고장이 나더라도 영구적으로 이제 반영이 돼야 된다. 그게 이제 영속성, 지속성이요. 그래서 우리 트랜잭션의 특성에 보게 되면 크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특성 정확하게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